예, 내비의연금술사입니다. 오늘은 어른, 아니 아이나비 A를, 예, A 플러스를 한번 만져거려 보겠습니다. 이거는 만든 제조가요, 이게 언제 된 거냐면 이천 지워져 있네. 십 년대 가요. 예, 스타일리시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라 써 있습니다. 예, 디자인이 이 옆에도 이 조명이 이게 양쪽에 이 유리 플라스틱인데 유리 느낌이 나갖고 여기 이쪽으로 빛이 새 나와요. 예. 되게 은은하고 되게 엘지, 삼성 테레비 만지는 기분이야. 되게 고급스러워요. 고급집니다. 점점 아이나비는 이런 디자인을 무시하고 점점 이제 후진 디자인으로 바뀌어왔죠. 요, 요거, 요거 말고 또 이제 또 홈쇼핑 모델인가? 그거는 또 이런 버튼이 없어졌어요. 좀 더 천박해 보이죠? 이건 되게 고급스러워요. 예, 되게 잘 만들었습니다. 이거 보세요, 이거. 그냥 화살표가 아니야. 그쵸? 이거 봐봐요. 점박이 화살표야. 예? 와, 이거 봐봐요, 이거. 응? 디자인 봐봐, 완전히 아이폰이야. 근데 이제 이 투디를 아이나비가 이제 더 이상 투디는 최신 걸로 업데이트를 해봤습니다. 예, 보세요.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멈춰 있습니다. 전체 지도 버전 십칠 년 십일월 에이 에스이 오십. 예, 아이나비 에스이 버전이고요. 예, 에스이 버전 브이 오 점 영이고 비 칠육사. 이, 이 투디 사업을 접었는지 또 투디 옛날 지도는 일단 더 이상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. 예, 좀 아쉽네요. 내가 지금 이렇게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거 쓰시는 분들 대부분이 서민들, 서민들. 예, 서민들이 이 제품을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. 예, 아이나비사에서는 다시 이거 업데이트를 좀 진행해줬으면 좋겠어요. 예? 쓸만해, 속도도 빠르고 쓸만합니다. 그리고 후방 카메라 지원이 돼요. 아이나비 AE플러스. 예, 너무 디자인이 아쉽습니다. 디자인도 멋있지만은 이게 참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어요. 이, 이 보세요, 이거. 응? 스타일리어, stylish navi, navigation system. 내비인데 무슨 스타일을 더했다는 얘기야. 어? 내비인데도 스타일을 더했어. 잘 만들지 않았습니까? 아, 이 부탁인데요. 이, 이거, 이거, 이거 이제 쓰시는 분들은 이제 다마스 포터인 우리 서민들, 서민들, 서민들을 위해서 또 투디를 사업을 아예 접은 게 아니에요. 아이나비가 뭐 엠피 오백, 엠피 칠백은 또 투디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업데이트를 아직도. 그러면은 또 이제 또 오이엠 제품들 있잖아요. 뭐 씨엔에스나 뭐 이런 데서도 이제 아이나비 이제 맵을 빌려다가 이제 쓰고 있는데, 물론 그거는 이제 거기서도 투디가 나오겠죠. 그렇지만은 그건 지도, 지도 업데이트를 진행해, 진행해 주면서 이 제품의 업데이트를 왜 접었는지, 오히려 오이엠은 업데이트를 밀고 나가고 오히려 지금 이, 이 제품은, 예, 이 제품뿐만 아니라 요때 나온 투디들은 다 사업을 접었어요. 얘네들이 안 해요, 더 이상 이제. 예? 아이나비가 사업을 접었다는 게 아니라 아이나비가 요 업데이트를 접었다고. 예. 요, 요, 요거 업데이트 안 돼요. 아쉬워요. 예? 모든, 모든 지도들이, 예. 그래서 왜 요즘 뭐 아틀란이 왜 인기가 더 많으냐? 간단해. 아이나비는 업데이트가 까다롭습니다. 특히 쓰리디는 까다로워요. 매우 까다로워요. 짜증나고 까다롭습니다. 심지어는 이제 구형 모델은 또 유료, 유료화가 돼 있어갖고, 예, 까다롭습니다. 이 아이나비에서 좀 생각 좀 해주셔갖고 서민들 쓸 수 있게, 예? 업데이트를 다시 좀 진행 좀, 진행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예, 이거 뭐 어떻게 이거 버려야 되나? 어? 좀 아쉽잖아요. 쌩쌩이 잘 돌아가는데. 응? 정작 오이엠은 업데이트 해주고, 응? 이 제품은 업데이트가 안 된다는 게 참 좀 아쉽네요. 예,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아깝잖아 이거. 버려 이걸 어떻게 해. 예? 유료를 하더라도 좋으니까 좀 돈이라도 받고 좀 업데이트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유료화도 좋으니까 돈 좀 받고 했으면 좋겠어요. 예, 일 년에 한, 일 년에 한 이만 원 정도 해갖고 했으면 좋겠네요. 투디는 안 돼요. 예, 투디는 안 됩니다. 아이나비가 투디는 더 이상 이제 업데이트를 안 해준답니다. 예? 물론 아이나비도 이제 뭐 오백, 엠피 오백, 엠피 칠백 이런 구분 해주, 해주고 오이엠도 해주는데 이 그 하위 버전, 예, 좀 오래된 거, 한 십 년 된 거는 업데이트를 안, 한, 안 합니다. 예, 안 해줘요. 예, 해도 되질 않아요. 최신 걸로 해, 해본 결과, 예, 요따구의 반응이 나오니까 아이나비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? 아이나비가 투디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제 안 해주려나 봅니다. 구형은 투디 구형을 안 해주나 봅니다. 내가 말이 헛나왔는데 투디는 안 해줘, 안 해준다 봅니다. 안 해, 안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예, 더 이상 투디는 해줄 마음이 없나 봅니다. 좀 해줬으면 좋겠고, 쓰리디는 이 무료화를 해줄 마음이 없나 봅니다. 쓰리디도 무료가 안 돼요. 유료예요. 그러니까 아이나비를 안 팔려고 그러죠. 예. 심지어는 아이나비를 아예 취급을 안 하는 집들이 많아요. 예, 전 아이나비를 좋아합니다. 왜냐, 아이나비는 쓰리디가 real 쓰리디예요. real 쓰리디. 예, 일반 타 제품과 틀린 게 쓰리디 입자가 되게 리얼해요. 진짜 순, 진짜 실제 그 길을 걷는 느낌입니다. 예, 난 아이나비 좋아하니까 아이나비에서, 예, 그 구형, 어, 투디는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구형 투디만 안 해주는 겁니다. 투디라고 다 해주는, 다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심지어는 오이엠을 해주면서도 그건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 마음에 안 듭니다. 그게.